안녕, 슈라TV의 슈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슨 게임을 할 거냐면, 저의 사촌 동생이 추천해줬던 요 파스텔걸을 해볼 겁니다. 짠! 이 파스텔걸은 요즘 여학생들이 좀 하고 있어요. 원래는 인기가 없었던 파스텔걸이 요즘 대박 소식으로 인기를 하답니다. 저희 방 여학생 친구들은 거의 다 하는 편이에요. 일단 꾸며볼까요? 저는 약간 귀여운 애 컨셉으로 해볼게요. 귀여운 애 컨셉 이렇게 해주고, 눈은 핑크핑크, 피부색 이런 색도 있네요. 그치만 저는 제 스타일로 맞게 이렇게 할게요. 너무 귀엽죠? 아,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걸로 할게요. 그다음 또 뭐 할까요? 볼터치. 귀여운 사람한테 볼터치가 생명이죠. 약간 토끼 같지 않아요, 여러분? 머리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아, 너무 귀엽다. 어떻게 할까요, 앞머리는? 이렇게? 오, 귀엽다, 다. 다 예쁜데? 난 다 예쁜 것 같아요. 와, 이쁘다. 이거 약간 송이 머리 같은데? 오, 진짜 귀엽다. 저는 제 취향으로 약간 이런 거 아니면은 이런 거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것도 예뻐서 전 이걸로 할게요, 그냥. 귀여운 사람한테는 하트가 필수죠. 그쵸, 여러분? 옷은 깜찍깜찍하게 끼워줄게요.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귀여운데, 나? 뭐하지? 다 귀여워요, 여러분. 이거 진짜 괜찮다. 괜찮은데요?
뭐 하지? 전 다 예쁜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를 못 고르겠어. 아, 예쁘다, 이것도. 이걸로 할게요. 양말은 이런 거, 아, 옷이랑 잘 안 맞는데? 약간 옷이 이상한 건가? 옷 이런 걸로 해볼까? 아니, 안 귀여운데. 이런 거 별로다. 이런 거? 괜찮은데? 약간 속옷발 같아요, 근데. 바지 입어줄게요, 속옷으로. 양말. 이런 거. 귀엽죠, 그래도? 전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머리랑 잘 안 같아가지고. 이런 거? 이런 거? 뭘로 할까요? 이런 거 괜찮은데? 약간 밖에 나간 스타일? 괜찮다. 신발은 운동화. 운동화. 다 예뻐요. 다 예쁜데요? 나 뭘 고를지 모르겠는데, 근데? 다 예뻐. 진짜 다 예뻐요. 진짜 다 예쁘다니까요, 여러분. 다 괜찮다. 전 이런 거 괜찮아요. 고양이 목걸이. 저는 약간 상큼한 거 아니면은 이쁜 거 좋아하더라고요. 이건 도넛도 저는 좋아해요. 이건 귀여운 컨셉이 아니라 예쁜 컨셉 같은데요? 아, 배터리가 거의 없어. 귀엽다, 이런 것도. 아이스크림 할게요. 너무 귀엽다, 아이스크림. 가방 뭘로 할까? 전 이거 괜찮더라고요. 가방 하면 좀 초라해 보여. 별로고. 귀여운 사람한테 리몬 머리띠는 필수겠죠, 여러분? 별로다. 배경도 꾸며줄까요? 이런 것도 예쁘더라고요. 그 배경 위치를 바꾸고 싶으시면 이렇게 손을 눌러서 바꾸셔도 돼요. 날개? 날개는 초라해 보이는데. 동물? 동물도. 저는 이런 거.
귀엽다. 잠깐만요. 여러분, 몇 시죠? <gasps> 여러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저는, 아, 맞다. 여러분, 혹시 파스텔을 저장하는 거 모르시면 저 한번 따라해보세요. 일단 여기 있는 이렇게 세가떼기를 누르고요. 여기 전체 화면 공유하기, 초기화, 저장 불러오기, 저장 불러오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되는데요. 여태까지 한 게 이렇게 되는데요. 저는 여기다가 얘를 저장할 겁니다. 이때 어려우니까 잘 한번 보세요. 이렇게 저장하고 싶은 데에다가 터치를 해주시고요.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이거를 눌러주세요. 만약에 잘못했다, 잘못 저장을 했다. 그럼 이렇게 반대로 되는 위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그럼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예쁘게 귀엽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안녕! 안녕! 재밌는 요일 되세요.